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만개미 한석우입니다. 9월 30일 9월의 마지막 날 시장 정리하겠습니다. 연준의 주요 인사들은 이제 뭐 그냥 기회만 있으면 계속해서 쉬지 않고 강력한 그 긴축이 필요하다는 얘기를 지속적으로 하고 있고요. 또 사실 뭐 어떻게 보면 뭐 별로 새롭지도 않은 얘기지만 시장의 입장에서는 그게 또 굉장히 시장을 그 뒷걸음질치게 하는 그런 이유가 또 됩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어제는 뉴욕 시장에서 애플이 IT 쪽의 하락을 선도하면서 그렇게 해서 이제 그 3대 지수가 전부 물러서는 그 제대로 힘 한번 못 써보고 그냥 음봉 마감하면서 지수가 빠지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 시장도 하락 출발은 뭐 당연한 거고 그 후에 시장이 어떻게 이제 움직여 가겠느냐, 이게 이제 관심이었습니다. 근데 코스피는 이제 출발할 때 한 0.45% 정도 밀리면서 출발을 했고, 장중에는 그 2134포인트를 이제 가면서 또 연중 새로운 저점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시작부터 이제 외국인들은 매도 우위에 있다가 매수를 좀 전환하면서 지수 낙폭을 줄여가지고 한때는 좀 플러스까지 좀 회복을 시켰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그 후에 다시 이제 하락, 이게 두 차례 그렇게 해서 등락을 거듭하다가 종가는 이제 마이너스로 이렇게 끝났습니다. 근데 이제 마지막 그 동시호가에서 외국인들은 이제 그 급격하게 매수를 늘렸고, 기관은 또 매도를 늘리고, 그렇게 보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코스피 시장에서 외국인들은 1693억을 순매수를 했고요. 궁극적으로 기관은 1070억을 순매수했고 개인만 2815억을 판 그런 이제 결과를 나왔고, 오늘 이제 그 9월의 마지막 날 코스피 지수는 2155.49포인트, 어제보다 0.71% 하락하면서 9월 시장을 마감을 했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도 출발할 때 아예 1% 이상 이렇게 낮게 출발을 해서 외국인들이 바로 이제 그 코스닥 같은 경우 그 매수 우위를 보였고, 이 개인하고 그 기관은 이제 매도 쪽에 이렇게 섰습니다. 코스닥도 장중에 그 거의 2% 가까이 떨어지면서 661.65포인트를 찍음으로 해서 또 연중 저점을 보였고, 잠시 이제 플러스가 좀 나기도 했었어요. 그렇지만 매수력 부재 때문에 결국은 이제 지켜내지는 못하고 마이너스로 마감을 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코스닥은 오늘 외국인들이 940억을 순매수했고요. 기관은 324억을 순매도했고 개인은 657억을 순매도했습니다. 그래서 코스닥 지수는 672.65포인트로 어제보다 0.36% 이렇게 떨어지면서 9월 시장을 마감을 했습니다. 기술적으로 오늘 제가 텔레그램에 아침에 출발하자마자 기술적으로 오늘 양봉을 그릴 수 있다면 그래도 선방한 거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그때 뭐 엄청나게 빠지던 때니까 무슨 이런데 뭐 양봉은 웬 양봉 이렇게 이제 생각하신 분도 계셨을 텐데, 그건 이제 파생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파생을 3,800억 정도까지 끌어가던 선물에서 매수로 외국인이 그거를 팔면서 1,000억대로 줄였다가 끝에 이제 다시 지수 떨어졌을 때 사는 그런 모습을 오늘 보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아시겠지만 그 영향을 많이 주는 삼성전자, SK 하이닉스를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니 뭐 그 미국 시장이 좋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제 땡겼죠. 땡긴 거 외국인들이 샀다는 얘기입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그렇게 해서 코스피 200의 기본 지수가 움직여야 얘네들이 <laughs> 뭐 더한 얘기도 요새 하니까 얘네들 뭐 좀 외국인한테 얘네들 정도 하는 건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얘네들이 자기네가 그 파생해서 털어 먹으려면 그걸 이제 땡겨야 되는 거죠. 오늘은 이제 말일이라 그런 날이다. 그래서 이제 제가 그걸 보고 오늘 그 빨간색 양봉, 그러니까 동시 시초가보다 조금 높게 끝나면 우리가 오늘 선방한 거다. 예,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던 이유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아침에 그런 게 자꾸 눈에 보이셔야 돼요. 그래야 이제 주린이를 벗어나는. 그러니까 제가 자꾸 공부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가. 예, 그런데 이제 코스피는 도지 모양을 했고, 코스닥은 뭐 빨간색을 그리긴 그랬네요. 왜냐면 뭐 시초가가 워낙 낮았으니까. 그렇게 됐고, 환율은 오늘 1430원 20전, 서울 외환시장에서 1430원 20전이 마감 환율입니다. 서울 외환시장 기준으로 어제보다 떨어지긴 했지만 아직도 환율이 저 정도면 이게 고공대입니다. 예, 그래서 아직은 좀 환율이 좀 불안정한 상황이 있다. 이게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른다. 예, 그렇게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시총에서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삼성전자를 외국인이 660억을 사고 SK 하이닉스는 303억을 샀고, 그래서 오늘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고가일 때는 53,600원까지 올라갔어요.
그리고 이제 종가는 53,100원에 끝났죠. SK 하이닉스도 오늘 2,300원이나 올렸습니다. 이거 올렸다는 표현이 맞을 것 같은데. 그래서 기관은 오늘 이제 326억을 샀고, 삼성전자를, SK 하이닉스는 364억을 샀습니다. 그리고 오늘 외국인들이 산 거는 이제 삼성전자, SK 하이닉스는 이제 그런 이유로 파생에 영향을 많이 주는 쪽으로 이해하시면 되고, SDI 15억 샀고, LG화학 107억 샀고, 카카오를 205억이나 샀어요. 기관도 88억 샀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외국인 기관이 동시에 산 종목이 삼성전자, SK 하이닉스, 카카오예요. 카카오는 이게 좋아서 샀다기보다는 이제 그 short coverage 쪽이 상당히 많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상당히 많이도 빠진 데다가 연휴도 있고 그러니까 일부 매수 정리한 거라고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205억씩 난데없이 오늘 같은 장에 살 리가 없죠. 그래서 이제 그렇고, LG에너지솔루션은 외국인이 219억 팔았고 기관은 53억을 샀는데 그 중에 101억이 연기금입니다. 연기금이 7월 1일부터 에너지솔루션 산 게 1조가 넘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오늘도 이제 100억 정도 샀습니다. 이게 이제 오늘 시장의 시가총액 쪽에서의 특징인데, 오늘은 시가총액의 움직임이 특히 이제 우리 반도체 쪽은 이거는 이제 파생하고 연결지어서 봐야 되니까 액면 그대로 보기는 좀 무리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 치매 치료 관련제 어제도 잠깐 바이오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게 알츠하이머 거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맞습니다. 알츠하이머 그 치료제 임상 성공 소식. 그래서 이제 오늘까지 관련된 것들이, 엔젠바이오 같은 거는 치매 조기 진단 제품 개발하고 특허를 뭐 획득했다 이런 소식 때문에 상한가를 갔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 치매 관련이 좀 그렇게 됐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아시지만 그 가스 관련해서 LNG 유통, 강관, 피팅, 이거 전부 좀 상대적으로 다른 쪽보다 좀 강하게 올랐습니다. 이게 러시아 이제 가스관 그 사고 있고, 이거는 이제 스웨덴은 러시아가 한 짓이라고 그러고 러시아는 미국이 한 짓이라고 그러고 서로 그러고 있어요. 근데 뭐 어찌됐건 러시아가 9월 초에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지네 이제 그 가스 생산량을 유지하기 위해서 아시아 쪽으로 확대를 좀 언급한 바 있어서 뭐 이제 이런 이제 그 자재, 피팅 이런 쪽도 오늘 올랐습니다. 당연히 이제 뭐 가스 또 조선 기자재 쪽 뭐 이런 것도 조금 덩달아 움직였고요. 나중에 좀 외국인들이 팔면서 밀리긴 했지만 재미난 게 이제 IMBC, 국회의원이 MBC 찾아가자마자 주가가 오르기 시작했어요. 예. 그래서 오늘 이제 3일째 상승했는데 첫날은 상한가였고, 예. MBC도 가시고, 거래소도 가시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laughs> 주가 좀 오르게. 예. 그래서 오늘 이제 시장의 특징은 뭐냐면 9월 시장을 전체적으로 보면 한 12, 3%인가요? 이렇게 하락을 하면서 끝나는 잔인한 달이었다. 그게 이제 오늘 시장을 정리하는 특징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시장을 보면 이제 9월 시장은 이렇게 또 마감되고 이제 우리가 이제 그 개천절 연휴가 끝난 다음에 10월 4일부터 이제 10월 장이 시작이 되는데 10월은 9월보다 좋다라고 이렇게 말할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참 아파요. 예, 그게. 근데 뭐 이게 이제 비단 우리뿐만이 아니라 이게 전 세계적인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답답하기도 하고 또 이게 뭐 증시가 뚝 떨어져서 증시만 얘기할 수는 없는 거고 증시도 그렇고 또 우리 경제도 그렇고 힘들잖아요. 뭐 보나마나 이제 무역 수지 적자가 얼마 나왔는지 그게 또 이제 궁금해지는데 상당히 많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게 근데 이제 뭐 어려운 거는 우리가 이제 그 살면서 몇 차례 겪어가잖아요. 큰 이제 어려움들이 우리가 이제 뭐 그 외환위기도 겪었고 뭐 IMF 때도 있었고 뭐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게 뭘 어떻게 하자는 얘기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더 답답하죠. 물론 이제 뭐 코로나 팬데믹 때문에 돈을 막 이렇게 갑자기 푼 것도 인플레이션 영향이 있고 또 그거를 걷어들이기 위해서 미국이 강력한 그 긴축에 들어가면서 이제 그 다른 데도 덩달아서 금리를 올리고 그래야 되니까 그런 거는 이제 뭐 우리가 뭐 인정한다 하더라도 지금 보면은 그 후에 미국이 이제 그런 긴축을 하는 과정에서 나타날 수 있는 그 경기 후퇴나 이런 거를 좀 방어하기 위해서 이게 굉장히 강력한 자국 위주의 경제 노선을 강화하고 있는 거잖아요. 지금 모든 게 이제 미국 쪽으로 미국만을, 예, 그렇게 되니까 심지어는 뭐 2위, 3위 필요 없다. 그러니까 러시아, 소련 다 필요 없다. 그냥 우리 이렇게 지금 하고 있어요. 결국 이게 이제 신냉전 체제라고 불리는 이런 것까지 결국 먹고 사는 문제니까. 그래서 오직 이제 미국만을 위한 세계 경제를 끌고 가겠다. 이렇게 이제 나선 것도 사실은 그런 이유가 있는 거죠. 미국 입장에서는 뭐 좋다고 볼 수 있죠. 근데 이제 이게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미국에서 그 진행되고 있는 금리 인상이 이제 멈추거나 끝난다고 해도 이게 이런 나머지 부분들은 굉장히 그 영향을 좀 끼칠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미국이 간과하고 있는 건 그렇게 돼도 미국 경기 침체는 피할 수가 없다. 이제 그런 거죠. 근데 이제 영국 같은 경우에 막 감세하고 뭐 이러면서 이제 파운드가 폭락하고 같이 폭락하고 뭐 이런 걸 우리가 봤잖아요. 그런데 우리도 갑자기 이제 감세하고 뭐 자유시장 경쟁 체제 뭐 이런, 이거 약간 흘러간 얘기인데 지금 이제 그 이해 못할 얘기들이 지금 나오고 있으니까 뭐 국민들 입장에서 이거 어려움을 어떻게 타개해 갖고 가자는 건지 이게 이제 좀 답답하죠. 제가 이제 무식해서 모르는 건지 누구 아시는 분이 있으면 댓글에 좀 달아주세요. 우리나라는 지금 경제가 어떻게 가려고 하는 거다라는 게 저는 도무지 이해를 못 하겠어요. 그리고 뭐 이렇게 이제 환율도 그렇고 어려운 판에 기재부의 국제금융국장 자리는 비어 있다고. 예. 그것도 제가 기사에서 얼핏 읽었는데 정말 그럴까 싶은 생각이 들 정도의 기사였는데, 예. 뭐 사람이 그렇게 없을까요? 이것도 뭐 누가 좀 잘 아시면 댓글에 좀 달아주세요. 그래서 이제 문제는 다 어려우니까 이런 때는 이제 이게 정확하게 방향 설정을 해서 국민들이 좀 어려워도 참고 글로 가야 됩니다, 지금. 근데 이제 방향이 불분명하고, 그러니까 이게 뭘 어쩌자는 건지, 뭐 세계가 그러니까 우리도 어쩔 수가 없다. 이렇게 되면 조금 곤란하죠. 예. 어제 독일이 9월 CPI 발표됐는데 10%를 기록했어요. 엄청나죠. 71년 만에 최고치입니다. 그러니까 지난달에 7.9%였고, 그래서 이번 달에는 한 9.5쯤 나오지 않을까 그랬는데 10%가 나와버렸어요. 그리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도 어제 이제 여러분 그 미국 시장 밤새워서 보시는 분들은 이미 아시겠지만 그 특히 이제 guidance가 앞으로 좀 이게 불투명해요. 어두워요. 별로 좋게 안 봤어요. 애플도 이제 그 아이폰 14 그 증산 계획을 취소하고 뭐 이게 이제 결국 그 앞으로 보이는 경기 전망이 별로 좋지 않을 것 같으니까 이제 이런 일들이 벌어지잖아요. 근데 이런 세계 경제는 우리가 이제 수출도 국가이기 때문에 우리한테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쭉 보면 이제 제가 그 초기에 뭐 10월은 9월보다 낫다고 자신 있게 말씀을 못 드려서 아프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지금 안정을 찾아가는다기보다는 이제 막 이제 새로운 그 금리 말고 경기 침체를 가지고 따져야 되는 이제 그런 느낌이 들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도 보면 이 코스피 지수가 이제 9월에 10% 이상 하락했어요. 지금 얼핏 종가 보고 보니까 한 12, 3%가 사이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올해 3번 나왔어요. 3번. 그러니까 그 월 개념으로 10% 이상 하락하는 달이, 예. 그리고 연간으로는 한 28% 이렇게 하락을 한 거란 말이에요, 지금. 작년서부터 하면 더 되고 환율 따지면 더 빠졌고 환율 따지면 반토막이에요. 예. 그런데 팬데믹 때 순간적으로 우리 시장이 34%가 털썩 주저앉았잖아요. 근데 그건 진짜 순간적이에요. 그거 충격에 의한 거예요. 그러니까 바로 올라갔고. 그런 거 따지지 않으면 2000년대 IT 버블 꺼질 때, 예, 그때 1년에 5번, 그러니까 월 개념으로 10% 이상 하락하는 게 5번. 그렇게 따지면 이게 22년 만에 오는 하락입니다. 22년 만에 오는 엄청난 하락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해 안 되는 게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뭘 정책 당국이 매일 뭘 할까 만지작된다는데 언제까지 만지작될 건지 잘 모르겠어요. 이거 지금 분명히 위기거든요. 그러니까 뭘 빨리 해야 돼요. 증안펀드도 있지만 공매도도 어떻게 확실하게 해야 되는데 뭐 공매도는 뭐 세계적으로 안 그래서 우리 못하겠다. 그런데 오늘같이 이렇게 흉악하고 어려운 장에 외국 애들은 파생해서 또 챙겨 가잖아요. 그러니까 참 만지작대지 말고 했으면 좋겠어요. 예. 그래도 여러분 이제 이런 제가 40여 년 동안 시장에 있으면서 이제 느끼는 건 이런 거죠. 이렇게 분명히 골이 깊으면 그 다음에 산이 높아요. 이건 맞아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그러면 이렇게 골이 깊은 다음에 산이 높으려면 얼마간의 시간을 우리가 더 참아야 되냐. 이게 이제 문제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은 뭐예요? 이게 시간 싸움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진짜 지루하고 힘들고 버티기 힘들어도 제가 버티셔야 됩니다라고 계속 말씀드리는 이유가 뭐냐 하면 지금 이게 시간 싸움이에요. 그래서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과거는 어때? 근데 이거를 시간 싸움이다 생각하면 진짜 속 터져서 못 살아요. 뭐 건강도 많이 해치시고. 그러니까 이거를 여러분 그냥 시간 여행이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나는 이제 시간 여행에 들어갔다. 이 골이 지나서 높은 산으로 갈 때까지 난 시간 여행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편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제 9월의 마지막 날이면서 마침 금요일이고, 그래서 제가 이제 슬꼰생에도 저는 이제 근 50년을 뒤로 가서 옛날 이제 대학 시절에 그 제가 다니던 대학에 그 청송대라고 있는데 그 소나무도 있고 뭐 이런데 거기서 많이 불렀던 그래서 뭐 그 저별과 달이라는 노래가 갑자기 생각이 나서 옛날 생각하면서 여러분도 이제는 우리가 그 시간 여행을 하고 있는 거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연휴 때 날씨도 좋은 가을인데 이 주가가 이놈의 주가가 빠져갖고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제 잊어버리시고 이제 시간 여행을 하셔라. 그러면 어떠실까? 그래서 좀 이제는 우리가 결국은 여기까지 왔는데 이제 시간 싸움이 아니라 지금부터 내가 하는 거는 싸움이 아니라 여행을 하고 있다. 주식시장과 시간 여행을 한다. 이렇게 상상하면서 연휴를 보내셔야 여러분이 좀 편하게 보내실 수 있고, 또 시장이 바뀌었을 때 여러분이 또 이제 힘내서 그렇게 투자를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이제 10월에 넘어가면 제가 말씀드렸는데 물론 이제 제 한세구의 뭐 스쿨에서 줌 라이브 하는 것도 있지만 누구나 참여하는 어느 분이나 오실 수 있는 그런 오프라인 설명회를 토요일 날 오후로 해서 한번 이제 그 좀 구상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팀이랑 좀 협의를 해서 되는 대로 여러분 알려드리고, 시장은 이렇게 이왕 된 거니까 우리가 그럼 어떻게 진짜 바닥을 찾는가, 그 바닥 시그널을 뭘 보고 우리가 바닥이 왔다라고 생각해야 되는가, 어떤 상황이 벌어지면 그렇다고 봐야 되는가, 뭐 이런 것 등등 드릴 말씀이 있어서 그런 걸 한번 기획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어쨌든 간 그 시장은 이렇게 된 거고, 이제는 우리가 시간 여행을 하는 그런 이제 시간으로 다가왔다. 그래서 뭐 연휴에는 시장 좀 잊고 편하게 재충전하시고, 저는 10월 4일 장 끝난 다음에 다시 여러분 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